공군 제십팔 전투비행단이 주둔하고 있는 강릉기지는 육이오 전쟁 당시 제십 전투비행전대가 주둔하고 있던 역사적인 장소이다. 강릉기지에서 육이오 전쟁 중 에프 오십일 디 무스탕으로 대한민국 공군 최초의 단독 출격 작전을 수행하였으며 승호리 철교 차단작전, 평양 대폭격 작전 등 총 칠천팔백여 회의 출격 임무를 수행해냈다. 또한 전투조종사를 상징하는 빨간 마후라 역시 강릉기지에서 유래하였다. 공군 창군 칠십 주년을 맞은 현재는 대한민국 공군 최일선 부대로서 동북부 영공을 수호하고 있으며 현재 두 개의 전투비행대대로 백오 대대와 백십이 대대가 편성되어 에프 오이 에프 항공기를 운용하고 있다. 십팔 전비 백오 전투비행대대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엑스 사업의 최초 전력화 부대이다. 케이에프엑스 블록 일형을 인수하면 동해 초계 비행에 투입하여 영공방위의 최일선 비행단으로 에프 삼십오 이, 에프 십오 케이, 케이에프 십육 전투기 부대와 어깨를 나란히 할 것이다. 향후 오에서 육 년의 기간 동안 십팔 전투비행단의 에프 오이 에프 전투기는 지상 공격 임무를 우선하여 운용하게 된다. 그동안 비행안전관리 성과로 육 년여간 삼만 육천여 시간 동안 무사고 비행기록을 수립했다. 앞으로도 안전비행을 위해서 장기 운용 항공기인 에프 오이 에프의 체계적인 정비 시스템을 구축하여 다빈도 결함 품목에 대해 주기적인 정밀검사를 실시하고 정비 품질을 향상시켜 철저하게 정비한다. 정비 중인 에프 오이 에프 전투기 뒷모습. 일일 비행점검 체계를 구축해 항공기를 점검하여 최상의 비행안전을 도모하고 있는 것이다. 한국 공군은 천구백육십오 년 사월 삼십일에 이란 공군에 이어 두 번째로 에프 오에이 비 전투기 도입국이 된다. 도입 초기에 에프 오에이 십육 대, 에프오비 사 대 등 이십 대를 인수하며 당시 수원기지의 제십 전투비행단 백오 전투비행대대에서 최초로 운용하게 된다. 백오 전투비행대대는 최초 에프 오에이 비 전투기 인수 부대이다. 천구백육십구 년 팔월 에프 사 디 팬텀을 도입하기 전까지 백오 전투비행대대의 에프오에이는 한국 공군 주력 전투기였다. 국내에서 면허 생산한 케이에프 파이브 제공호 단좌형은 에이피큐 백오십구 이 레이더를 장착한다. 에프오이는 기체 중량 사 점 사 톤의 전투기이며 연료를 만재하면 칠 점 구오 톤으로 무장 등을 만재하는 최대 이륙 중량은 십일 톤에 이른다.
개발 과정에서 고도 십 점 구 킬로미터에서 최대 속도 마하 일 점 육사를 기록했다. 최대 순항 속도는 같은 고도에서 마하 영 점 구팔을 기록했다. 상승 속도는 일 분에 십 점 오 킬로미터에 상승하여 가속 성능이 우수한 경전투기로 최대 상승 고도는 쌍발 엔진을 사용하여 십오 킬로미터이며 엔진 한 개로 시도할 경우 십이 킬로미터까지 올라갔다. 이천십구 년 현재 대지상 공격용 무장으로는 엠케이 팔십이 폭탄과 이 점 칠오 인치 로켓 한 포드, 엠케이 이십 장갑 파괴용 확산탄과 씨비 오십팔 인마살살용 확산탄을 장착 운용하며 이천십삼 년부터 케이지지비 유도 폭탄을 사용한다. 또한 이천십칠 년부터는 제이티에이에이씨 지상유도 임무부대가 창설되면서 페이브이아이아이 레이저 유도 폭탄의 하나인 지비유 십이를 운용하고 있다. 지비유 십이는 사거리 십 킬로미터 거리까지 투발이 가능하며 약 팔 미터의 정확성을 갖는다. Chaff flare, cartridge dispenser는 에이엘 사십을 사용하며 에이알 사십육이나 이스라엘제 에스피에스 천, 알더블유알이 장착되어 있다. 한국 공군은 천구백칠십사 년 에프오이 백이십육 대, 에프오에프 이십 대의 도입 결정을 하여 같은 해 팔월부터 기체를 인수한다. 이때부터 한국 공군의 전투기 전력이 양적, 질적으로 확장이 시작되는 시기이다. 천구백팔십 년 국내 면허 생산을 결정되고 천구백팔십이 년 구월 구일 최초의 케이에프 파이브 에프 일 호기가 첫 비행에 성공하며 이후 대한항공에서 양산한 기체는 에프오이 삼십육 대, 에프오에프 삼십이 대 이다. 한국 공군은 에프오이 에프영으로 에이아이엠 나인 피포형 공대공 미사일을 운용 중이다. 전투행동 반경은 에이아이엠 나인 피 쓰리 사 미사일 두 발을 장착하고 최대 연료 탑재 시 오백칠십 나노미터이다. 에이아이엠 나인 피 쓰리형은 무연의 로켓 모터를 사용하며 신관은 에이아이엠 나인 제이형과 동일한 적외선 신관을 사용한다. 에이아이엠 나인 피포형은 시크가 에이아이엠 나인 엘형과 동일한 형태로 되어 있다고 하여 전방위 사격이 가능하다. 강릉기지는 천구백사십오 년에 건설되어 천구백오십사 년 휴전 이후 기지경비를 위한 강릉기지대만 남아있다가 천구백오십칠 년 제삼십 단 삼백이 관제 경보대대만 주둔하게 된다. 천구백육십육 년 소련 장거리 정찰기의 연속조간 동해상공 출몰로 공군본부는 동진계획을 수립하여 천구백육십칠 년 기지 활주로 보강공사를 시작으로 천구백육십팔 년 십팔 기지대로 확대하고 천구백칠십 년 기지전대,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전투기가 고정 주둔하는 십팔 전투비행전대가 창설되어 에프 팔십육 에프 세이버 전투기가 이동 배치된다.
천구백칠십칠 년 유월에 제십팔 전투비행단이 창설된다. 천구백팔십육 년 팔월 이십오일에 에프오이에프 전투기를 운용하는 백오 대대가 십팔 전투비행단에 예속 변경되어 오늘에 이른다. 천구백팔십칠 년 백십이 대대, 천구백구십사 년 이백오 대대가 차례로 배속된다. 십팔 전비는 올림픽 개최 도시인 평창의 최인접 부대로서 올림픽 기간 중 관동대학교 하키센터에 헌병특수임무반과 폭발물 처리반을 투입하여 대테러 작전을 수행하였으며, 기지 내에서는 대공방어대가 올림픽 경기 시작 전후로 경계작전 태세를 유지했다. 십팔 전비 장병들이 안전요원으로 투입되어 임무를 수행하는 등 총 칠백오십삼 명의 십팔 전비 장병들이 올림픽 개최에 기여했다. 십팔 전비 백오 대대 역대 대대장으로 이한호 총장 그리고 순직하신 오충현 대대장이 있습니다. 방위산업발전 및 지원에 관한 법률 국회 통과. 방위사업청은 일월 구일 방위산업의 발전 기반을 조성하고 경쟁력 강화를 위한 방위산업발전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다고 밝혔다. 지난 이천육 년 방위사업청이 개청되면서 제정된 방위사업법은 방위력 개선 사업의 추진 절차 및 국방과학기술의 진흥, 군수품 조달 및 품질관리 절차, 방위산업 육성 등을 규정하고 있다. 그러나 방위사업법은 투명한 방위사업 수행과 방위력 개선 사업 업무 추진 절차에 초점이 맞추어져 방위산업의 발전을 위한 제도와 절차를 상세히 규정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 국가가 유일한 구매자인 방위산업의 특성상 방위산업 발전을 위해서는 차별화된 지원 근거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다. 이에 방위산업의 발전과 관련된 부분을 방위사업법에서 분리하고 방위산업의 발전에 필요한 다양한 제도를 추가하여 새로운 법으로 제정함으로써 방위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수출형 산업으로 도약하기 위한 전폭적인 정책 지원 수단이 마련되었다. 이번 방위산업발전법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다. 방위산업발전 기본계획 수립. 방위산업의 발전 지원을 위하여 오 년마다 방위산업발전 기본계획, 매년 시행계획을 수립 시행. 실태조사 및 정보시스템 구축. 방위산업 발전을 위한 체계적인 기초자료 확보 및 관련 정보의 효율적인 관리 활용. 방위산업 국가정책사업 지정 고난도, 기술개발 또는 대규모 투자가 필요한 사업 중 선정하여 개발기간 연장 등 혜택 부여.
부품 국산화 개발 촉진. 종합적인 무기체계 부품관리 정책을 수립하고 부품 국산화 개발을 수행하는 기업의 비용 및 기술 적극 지원. 국방 중소, 벤처기업 지원. 중소, 벤처기업의 국방 분야 진입 및 성장을 위하여 창업 및 경영 지원, 연구 개발 및 사업화 등 체계적 지원. 방위산업 전문인력 양성. 방위산업 관련 전문인력 양성을 위해 교육 프로그램 개발, 보급, 학계, 산업계와 협력 등을 강화. 수출 산업협력 지원. 수출기업에 대하여 국방과학기술 이전, 구매국과의 절충교역 의무 상호 감면 등 지원을 통해 방산 수출 촉진. 방위산업 공제조합 설립. 방위산업 보증 업무, 방산업체 간 상호 공제사업 수행 등을 위한 공제조합 별도 신설. 왕정홍 방위사업청장은 이번 방위산업 발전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제정으로 방위산업이 내수 중심에서 수출형 산업으로 전환할 수 있는 확고한 기반이 마련되었다. 라며 방위산업의 지속적인 경쟁력 강화로 자주국방의 기반 마련은 물론 무기체계의 국산화율 향상, 방산 수출 증대, 국방 중소, 벤처기업 육성 등을 통한 국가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라고 밝혔다. 아울러 방위사업청은 시행령, 시행규칙 등 하위법령을 적기에 마련하여 이번에 제정된 법률이 차질 없이 시행될 수 있도록 추진할 계획이다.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방위산업 발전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은 국무회의 의결 절차를 거쳐 공포되고 공포 후 일 년 뒤 시행될 예정이다. 있다. 세계일보 자료사진. 프랑스 다쏘의 라팔은 에이이에스이 레이더 장착이 다소 늦었지만 스칼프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과 미티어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운용해 강력한 타격력을 자랑한다. 유럽이 미국보다 스텔스 기술이 뒤떨어진 것은 아니다. 미국의 에프 이십이를 개발할 당시 독일은 스텔스 형상 설계나 도료 생산 등에 필요한 기술을 확보하고 있었다. 하지만 레이더를 비롯한 대스텔스 기술의 발달을 염두에 두고 균형 잡힌 설계를 갖춘 전투기 개발로 선회했다. 전투기는 한번 개발되면 수정이 쉽지 않다. 특히 에프 삼십오처럼 고도의 스텔스 기능이 포함된 기체는 더욱 어렵다. 반면 레이더는 지상, 해상, 공중 등 다양한 작전 환경에 맞춰 출력이나 파장 등을 다양하게 조정할 수 있다. 비용도 스텔스 전투기 개발보다 훨씬 저렴하다. 케이에프엑스에 탑재될 다기능 위상 대열 레이더. 방위사업청 제공. 케이에프엑스는 에프 삼십오보다 스텔스 성능은 낮지만 공격력은 다른 기종에 뒤떨어지지 않는다.
국내 개발 중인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또는 타우러스 미사일과 미티어 미사일이 장착될 예정이다. 국방과학연구소가 진행하고 있는 국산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개발이 성공한다면 이천삼십 년대에도 일선에서 활동할 타이푼이나 라팔 같은 유럽 전투기와 유사한 수준의 기종을 국내 개발로 확보하는 셈이다. 에프 삼십오는 스텔스 성능만큼은 확실한 전투기다. 따라서 스텔스 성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작전에만 투입될 가능성이 높다. 반면 공격력을 갖춘 케이에프엑스는 다양한 용도에 쓰일 수 있다. 항공무장과 전자장비를 개량한 포스트 케이에프엑스를 만든다면 그 효과는 더욱 높아질 전망이다. 여기에 국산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무장을 강화하는 성능 개량까지 더해지면 공군력 증강 효과는 더욱 커질 것으로 보인다. 산업적 측면에서도 기술과 경영 노하우를 계속 축적할 수 있어 항공우주산업 발전 측면에서도 도움이 된다. 에프에이 오십은 필리핀 이슬람 반군 소탕작전에 투입된 적이 있어서 기술적 향상이 뒷받침된다면 검증된 기체로서 해외 수출의 탄력을 받을 수 있다. 경남 사천 한국항공우주산업공장에서 기계가 티 오십 훈련기 구조물을 만들고 있다. 카이 제공. 방산업계 관계자는 항공기 무장체계는 스텔스 성능만큼 중요한 요소라며 케이에프엑스도 무장체계를 더욱 강화한다면 전력 증강은 물론 해외 수출 가능성도 높아질 것이라고 전망했다. 우리의 기술로 만든 한국형 전투기로 우리나라를 지킨다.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다. 국산 차세대 전투기 일명 케이에프엑스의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것은 물론 시제기 완성을 눈앞에 두고 있기 때문이다. 세계적인 전투기 개발 현황을 감안할 때 케이에프엑스의 개발 성공 및 수출 가능성은 매우 높으며 이러한 이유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케이에프엑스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다. 현재 케이에프엑스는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시제 일 호기 출고 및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첫 시험 비행을 계획하고 있으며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될 경우 이십일 세기 우리 공군의 주력 전투기로 활약하게 될 예정이다. 국산 차세대 전투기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뜨겁다. 이십일 세기 영공방위를 책임질 공군의 차세대 주력 전투기를 우리의 기술로 만드는 사업이기 때문이다. 특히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 이천십구를 통해 케이에프엑스 실물 모형이 공개되면서 기대감은 더욱 높아지고 있다. 많은 국민들이 케이에프엑스 실물 모형을 통해 실제로 완성된 모습을 미리 확인해 볼 수 있었고 믿음직한 모습에 감탄을 금치 못하기도 했다.
서울 에이디엑스 이천십구에서 에프 십오 케이와 나란히 주기된 KFX 실물 모형의 모습. 일반에 공개된 KFX 실물 모형은 에프 이십일을 연상시키는 위풍당당한 모습에 많은 관람객들의 관심을 받았다. 서울 에이디엑스 이천십구에서 공군 창군 칠십 주년 기념행사 준비를 위해 KFX 실물 모형이 공군 최초의 제트전투기인 에프 팔십육 에프 세이버 앞을 통과하고 있다. 에프 팔십육부터 에프 삼십오까지 공군은 주력 전투기를 해외에서 직도입하거나 면허 생산해야 했지만 이르면 이천이십육 년부터 우리 기술로 만든 케이에프엑스로 영공을 방위하게 된다. 이미 우리나라는 보병 소총에서 전차와 장갑차는 물론 전투함과 잠수함, 초음속 고등훈련기, 최첨단 유도무기 등 첨단 무기를 직접 만들 수 있는 국력을 갖추고 있다. 때문에 국방 분야 전문가들은 한국형 전투기 개발을 정부가 지속적으로 추진해온 자주국방 정책의 마지막 단계이자 최종 완성으로 보기도 한다. KFX 개발이 어느 날 갑자기 결정된 것은 아니며 그 기원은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정부 차원의 국산 전투기 개발 의지를 처음으로 확인한 것은 고김대중 대통령으로 지난 이천 년 십일월 케이티원 기본 훈련기 출하식과 이천일 년 삼월 공군 사관학교 졸업식 축사를 통해서다. 진짜 한국형 전투기를 만들다. 시대를 불문하고 전투기는 국력의 상징이자 최첨단 군사기술의 총아로 불린다. 우리나라 역시 전투기 독자 개발을 위한 노력을 끊임없이 시도해왔다. 일례로 그간 정부는 한국형 전투기 개발을 위해 국내 항공우주산업을 지속적으로 육성하는 한편 공군의 전력 증강 사업의 절호의 기회로 활용해왔다. 천구백팔십 년대 케이에프 파이브 에프 제공호, 천구백구십 년대 케이에프 십육 씨 디 필승 보람의 국내 면허 생산이 대표적 사례이다. 이미 해외에서 완성된 전투기를 국내에서 면허 생산하는 것에 불과했지만 이때 축적한 기술을 바탕으로 케이티원 운비 기본 훈련기 및 티오십 초음속 훈련기 개발에 성공할 수 있었다. 현재 카이 본사가 위치한 경남 사천에서는 천이백여 명의 연구원과 기술자가 KFX 개발 성공을 위해 불철주야 근무 중이다. 카이는 케이티원에서 에프에이 오십까지 축적된 기술력을 바탕으로 KFX 개발을 예정된 기한 내에 완료한다는 계획이다. 특히 티오십은 최초 초음속 훈련기 개발로 사업이 시작되었지만 파생형 개발을 통해 티에이 오십 전술 입문 훈련기 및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로 발전하며 KFX 국내 개발을 위한 초석이 되었다.
케이티원과 티 오십 모두 해외에 수출되었으며 티 오십은 우리나라 공군이, 케이티원의 경우 인도네시아 공군이 고난도 공중기동을 선보이는 특수비행팀에서 에어쇼에 활용하고 있다. 국내는 물론 해외 에어쇼에 참가해 고난도 공중기동 성능을 선보일 수 있을 정도로 이들 기체의 신뢰성이 높다는 뜻이다. 물론 케이티원과 티 오십과 같은 지난 수십 년 동안의 시행착오와 지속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백 퍼센트 순수 국내 기술로 한국형 전투기를 만드는 것은 아직 불가능하다. 선진국들이 독점하고 있는 첨단 항공우주기술과 경제성 때문이다. 현재 케이에프엑스의 국산화율 목표는 육십오 퍼센트 수준이다. 그러나 실망하기에는 아직 이르다. 케이에프엑스는 선진국의 기술 통제를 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언제든 무기체계와 항공전자 장비를 우리 마음대로 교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향후 발전 가능성만 놓고 본다면 에프에이 오십으로 개량된 티 오십보다도 케이에프엑스가 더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을 갖추고 있다는 뜻이다. 공군 전력의 일부를 담당하고 있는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는 티 오십 고등훈련기를 바탕으로 전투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성능을 개량한 것이 특징이다. 지난 이천십육 년 일월부터 본격적인 체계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방위사업청은 이천십팔 년 유월 기본 설계가 이천십구 년 구월 케이에프엑스 상세 설계 검토 과정이 완료되었다고 발표했다. 특히 본격적인 체계 개발이 시작된 이후 삼 년 구 개월 동안 세부적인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상세 설계를 마무리한 것은 물론 풍동시험, 주요 분야별 설계와 해석 결과를 비교 분석해 지속적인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특징이다. 현재 본격적인 시제기 제작이 진행되고 있으며 시제 일 호기 완성 및 출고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첫 시험 비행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로 예정되어 있다. 이를 위해 한국 항공우주산업을 중심으로 여든네 개 업체, 열한 개 연구소, 열여섯 개 국내 대학 등 백십일 개 기관이 협력하고 있으며 이 숫자는 이천이십 년 백사십칠 개로 더욱 늘어날 예정이다.